나만 알고 싶은 IT 소식 위클리T, 당신을 위한 IT 뉴스를 정리합니다. 지상파 UHD의 규격이 변경된다고 합니다. 그나저나 이런 규격이 있다는 거 알고는 계셨나요? 내년 2월 본방송이 시작되는 지상파 UHD 방송의 표준으로 북미 기술 방식이 채택됐습니다. 미래창조과학부는 북미식이 유럽식보다 더 최신이라 수신 성능이 더 우수하고 통신과 합쳐진 방송 서비스를 활성화하기 좋은 점 등이 고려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에 따라 유럽 방식이 사용된 기존 UHD TV 구매자의 경우 지상파 UHD 방송을 직접 안테나로 수신해서 보려면 별도의 셋톱박스를 설치해야 합니다. 미래창조과학부는 북미식이 유럽식보다 더 최신이며 수신 성능이 더 우수해 통신과 합쳐진 방송 서비스를 활성화하기 좋은 점 등이 고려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아직 규격도 정해지지 않는 TV를 판매했다니 뭔가 속은 느낌인데요. 포켓몬고 게임이 출시된 지 18일 만에 미국 최초의 포켓몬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. 주인공은 뉴욕 브루클린에 거주하는 회사원 닉 존슨 씨인데요. 그는 미국에서 잡을 수 있는 포켓몬 142마리를 모두 잡아 미국 최초의 포켓몬 마스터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습니다. 하지만 그의 여정은 지금부터 시작! 미국에서 잡을 수 없는 특수 포켓몬들을 사냥하러 갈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하네요. 저는 일주일 만에 마스터 가능합니다. 그러니 한국도 얼른 열어달라고요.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의 판매량이 두 분기 연속 세계 시장 1, 2위인 삼성과 애플의 합계를 넘어섰습니다. 시장조사기관 디램 익스체인지는 올해 2분기 중국 스마트폰 브랜드의 판매량 합계는 1억 3,900만 대로 7,700만 대인 삼성전자와 4,800만 대인 애플의 판매량을 더한 1억 2,500만 대보다 1,400만 대 정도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중국 화웨이는 2분기 글로벌 시장에서 2,900만 대를 판매하면서 견실하게 3위를 지켰고, 돌풍을 주도하는 오포와 비보 역시 중국 내 스마트폰 판매량의 20% 이상을 점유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질주하던 스마트워치가 사상 처음으로 분기 출하량이 감소하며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. 2분기 세계 스마트워치 출하량은 350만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 출하량 510만 대에 비해 32%나 감소했습니다. 1위 업체 애플의 부진이 결정적이었는데요. 2분기 애플워치의 출하량은 160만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55% 감소했습니다. 반면 삼성은 지난해 40만 대에서 올해는 60만 대로 증가했고 덕분에 9%였던 점유율도 16%로 수직 상승했습니다. 탄탄한 IT 기본기 티타임, 여러분의 스마트한 생활을 위해 위클리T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
KBS.